자, 이게 언제부터 이게 문제가 시작됐냐면 5월 1일 날, 저도 그날 정말 그 충격을 잊을 수가 없는데, 이 조희대 대법원이 결국에는 사고를 쳤어요. 우리는 그때 사법 쿠데타라는 얘기까지 됐었는데, 대선을 앞두고 이재명 지금 대통령, 당시 이제 이재명 후보 사건을 파기환송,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을 해서 대선 후보에서 끌어내리려는 아주 섬찟한 도발을 했죠.
네, 이거는 뭐 도무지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판결이죠.
네.
예, 6만 쪽, 7만 쪽이 넘는 판결을 접수된 지 그 대법 전원합의체 회부된 지 9일 만인가요?
네.
예, 이 판결을 내린다라고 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죠. 이거는 뭐 그냥 눈 질끈 감고, 예, 정치적인, 예, 이재명 죽이기 판결을 했다라고 비난을 해도, 예, 사실 뭐 할 말이 없을 거로 보입니다.
그렇죠. 네. 네.
예.
자, 그래서 이때 그 충격을, 온 국민이 충격에 빠져있던 그 시점에 서영교 의원이 5월 2일 날 국회 법사위에서 조희대, 윤석열 두 사람이 만나서 조희대가 이재명 사건을 자기가 처리하겠다, 이런 충성맹세를 했다라는 그런 폭로를 합니다. 매우 충격적이었어요. 그 내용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조희대는 누굽니까? 윤석열의 친구 아닙니까? 윤석열의 친구 조희대 대법원장으로 임명받는 그 전후 과정 속에서 이재명 사건이 올라오면 대법원에서 선거 전에 확실하게 정리하겠다라고 하는 제보를 받았어요. 조희대 대법원장, 이거 사실 아니면 이야기하세요. 우리는 제보를 받았는데 그게 사실이 아니면 이야기하세요. 대통령 선거 전에 대법원으로 이재명 사건이 올라오면 꼭 먼저 처리하겠다라고 이야기했다, 윤석열에게 라고 하는 제보를 받았는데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몰라요.
네, 일단 저 때도 이제 그 확인 과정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서영교 의원 입장에서는 지금 윤석열 조희대 만남이에요. 이걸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저 뒤에 이제 서영 의원이 최근에 이제 쭉 공개를 했는데 어쨌든 저거는 1년 전에 이제 들었던 얘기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5월 1일 날 판결을 하고 나니까 야, 그때는 그냥 흘려들었던 얘기가 진짜 이게 결국은 현실이 됐구나. 예, 그때 결국은 1년 전에 조희대가 윤석열로부터 이제 그 대법원장 이제 임명을 이제 받던 그런 시기인 거죠.
네.
그럴 때 이제 윤석열의 가장 큰 골칫덩어리인 이재명을 결국 대통령 선거 전에 어쨌든 대법원의 사건이 올라오게 되면, 예, 자기가 확실하게 정리하겠다. 그래서 하여튼 그 1년 전부터 이재명이 어떤 일이 있어서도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는 일은 없다. 이재명에 줄 서지 마라.
네.
이런 얘기들이 사실 이제 돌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서영교 의원이 또 저런 얘기를 들었던 것은 이제 구여권의 이제 민정 담당 일을 했던 고위직, 예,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얘기를 본인만 들은 게 아니고 또 여러 명이 들었다고 했어요.
민정 라인이다. 뭐 이렇게 얘기했죠. 네.
그래서 요 부분까지는 상당한 좀 뭐 수사를 통해서 좀 밝혀져야 될 만한 의혹이라고 봅니다.
그렇죠. 그리고 개연성도 있죠.
네.
실제로 실행이 됐지 않습니까?
개연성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것도 개연성이 있는 제보였던 걸로 보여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서영교는 이게 내가 이야기를 공론화해도 되겠구나 해서 실행이 되고 나서 자기가 5월 2일 날 얘기를 한 거예요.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열린공감TV의 정천수 씨가 갑자기 5월 5일, 사흘 뒤죠. 5월 5일 자기 방송에서 서영교 의원의 이 발언을 언급합니다. 이때부터 문제가 시작이 돼요. 물론 뭐 이때까지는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다음부터가 문제인데 일단 정천수 씨가 물은 거예요. 이거를, 이 사건을. 한번 보십시오.
민주당 법사위에서 민주당 의원이죠. 네, 서영교 의원이 제보를 받았다고 하면서 이재명에 대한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게 되면 대선 전에 우리가, 그러니까 대법원에서 알아서 처리하겠다, 이런 말을 했다라는 제보를 받아서 폭로를 하기도 했습니다. 저 제보 내용이 사실이라면 저 윤석열, 조희대, 한덕수 저 세 명이 결국 대한민국 국민의 주권을 빼앗으려고 들고 있는 겁니다.
네.
정천수 씨가 이 사건을 물은 거예요.
네, 서영교 의원의 이제 발언을 인용을 하면서 뭔가 새로운 얘기를 꺼내기 위한 디벨로핑을 지금 하고 있어요.
네. 네.
서영교 의원의 발언에 등장하지 않았던 한덕수가 지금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죠?
네.
네.
그 근거를 어떻게 잡았냐면 바로 이 영상으로 마지막에 나왔던 이 영상 있죠.
네.
여기 보면 윤석열, 조희대, 한덕수가 같이 서 있잖아요.
네.
그죠? 여기 윤석열, 조희대, 한덕수. 아, 이 세 명이 뭐 모인 것 같죠?
요때만 해도 이제 4인 회동보다는 뭔가 조희대, 한덕수 두 사람이 이제 이재명 사법 살인, 예, 이걸 이제 모의를 했다라고 아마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그 뒤에 이제 갑자기 2인보다는 그래도 4명, 거기에 김충식을 끼워 놀렸고 더 이제 확대, 예, 얘기를 더 이제 확장을 시킨 걸로 보입니다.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잘 보십시오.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요 앞에 누군가 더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이게 자리가 이렇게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이미지를 저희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1년 전, 이게 2025년 5월 5일에 정천수 씨가 공개했던 사진이에요.
네.
그런데 무려 1년 전 2024년 1월 3일 신년 인사회예요. 여기 누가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까?
김진표가 있습니다. 김진표가 있고 옆에 또 여기 막 헌법 이종석 헌법재판소장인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그래서 네, 자, 이 사람들 두 명을 집어넣어 버리면은 그냥 신년 인사회잖아요.
네. 그렇죠.
연례적인. 그런데 이 두 사람을 빼버리니까 뭔가 세 명이서 내란을 모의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네.
감춰버립니다.
그러니까 서영교는 윤석열, 조희대만 등장을 시켰는데 여기에 한덕수를 딱 또 등장을 시킨 거예요.
끼워넣은 거죠. 네.
근데 요때만 해도 4인 회동이 아니고 조희대 한덕수 회동으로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한번 구성해 보려고 마음을 먹었지 않았을까 싶어요.
5월 5일 날.
네, 5월 5일까지는. 예.
자, 그런데 5월 7일 날 4인 회동이라는 말을 처음 합니다.
네.
5월 7일 영상 같이 보시죠.
5월 3, 4일경쯤에 3일에서 4일 넘어가는 새벽쯤에 한 제보자로부터의 아주 그냥 충격적인 제보를 받았습니다.
아, 네.
네, 그 제보 내용이 뭐냐면 김충식 누군지 아시죠?
네.
네, 열공TV가 그동안 쭉 취재를 해왔던 김충식과 조희대 대법원장, 그리고 전 모 검찰총장이 있습니다.
예, 모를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네.
예, 토요일 날 제가 전 모 윤석열하고 굉장히 밀접한 사람이고요.
아, 예. 윤석열 아닌 것 같고, 네. 네.
윤석열이 탄핵될 때 변호사로 활동했던 전 검찰총장이기도 하고 윤석열과 김건희가 결혼할 때 주례를 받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네. 네. 일단 또 등장을 했겠네.
이 정도 얘기하면 누가 누군지는 다 아실 듯 싶습니다만은 그 사람하고 한덕수하고 넷이서 모처에서 만남을 가졌다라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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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대단한 제품. 네.
네, 그 제보 내용에 대해서 너무나 충격적인 내용이 있어서 그거를 크로스 체크하기 위해서 이제 민주당에 제보를 하고 민주당 법사위원을 통해서 크로스 체크를 하고 있는 중이었고, 그리고 그 4명에게 저희가 반론권을 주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와중에. 예. 아, 만났는지. 네.
예, 그래서 그 조희대 대법관에게 반론권을 주기 위해서는 법원 공보실에다가 연락도 해야 되고 법원의 여러 가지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과 연결될 수 있는 사람들한테 저희가 반론권을 부여하기 위해서 취재를 하는 와중이었거든요.
네.
그리고 김충식하고 그 다음에 한덕수에게도 저희가 물어보는 중이었고, 모 검찰총장 출신에게도 물어보는 중이었습니다.
한덕수. 네. 예. 물어보는 중이었고, 네.
그게 이제 언제였냐면 5월 5일부터 6일, 7일, 오늘까지, 예, 3일까지, 3일 동안에 제가 열심히 취재하고 있었던 중이었거든요.
하루 전, 예, 오늘까지, 네.
이 갑자기 오늘 발표를 한 거예요.
아, 이거 썰전 원고가 바뀌어야겠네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오늘 아침 제가 아까 그 고법의 발표가 있고 나서 부랴부랴 방송을 켜서 말씀을 어느 정도 드렸고, 원래대로 했으면은 토요일 날 경찰서에 이 내용이 나왔어야 되는데 이거를 <laughs> 하지 말아야 되나 고민스럽기는 한데, 이거를 <laughs> 하지 말아야 되나 고민스럽기는 한데 방송하고 나서 댓글 달린 거 보니까 예정대로 방송을 해달라고 해가지고 그 4명의 만남에 대한 방송은 이번 주 경찰서를 통해서 해볼 생각입니다.
네. 예. 네. 네. 네.
네, 이거 이 시민들이 이제 제보를 주셨어요. 저희가 이제 저런 내용들을 이제 취재를 하고 있는 걸 알고 많은 분들이 이제 저런 정춘수 씨가 저런 말도 했었다라고 제보를 주셔서 이제 알게 됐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5월 5일 방송에서는 한덕수하고 조희대 두 사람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본인이 제보를 받았던 시기가 5월 3일하고 4일이라고 하죠.
네.
근데 그 제보를 받았을 때부터 이미 4인 회동에 대한 제보를 받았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5월 5일 날 방송에서는 4인이 아니고 왜 2인만 또 등장시켰을까 의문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본인은 이제 그 제보를 받은 후부터 4명에 대해서 저 반론을 받았다고 얘기하는데 진짜 저 반론을 받았는지 사실은 좀 의문이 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저 제보를 이제 지금 정천수의 주장에 따르면 제보를 한 사람은 이 전원이거든요. 직접 자기가 그 상황을 목격했던 직접 제보자가 아니고 전해들은 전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 통상 기자라고 얘기한다면 반론을 따기에 앞서서 그 전원 누구한테 그 얘기를 들었는지를 확인해서 직접 그 얘기를 했던 사람을 상대로 그 제보의 신빙성을 먼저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모임이 있다는 걸 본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 사람을 찾아야 되는데
그 사람을 찾지 않고 그냥 4명 건너뛴 거예요.
그것도 이상하네요.
그리고 반론을 진짜 실제로 받았을까요?
김충식한테 전화를 한 것 같더라고요.
아, 김충식한테는.
김충식만 전화를 한 것 같고 나머지는 전화 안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무튼 이 5월 7일 날, 그리고 저는 저기 이제 조금 느리게 영상을 플레이를 시켰는데 그 부분이 나오잖아요. 이거를 할까 말까 고민했다 그러잖아요. 저런 내용이 있으면 빨리 해야죠.
네.
근데 왜 고민을 하나요? 그리고 사실 확인 과정도 역시 아까 전에 그 중요한 그 현장을 목격한 사람을 생략하고 당사자하고 직접 연락한다?
네.
그것도 뭔가 이상해요. 자, 그래서 5월 10일에 실제로 이제 방송을 합니다. 그런데 이 방송을 앞부분에 보시면 5월 8일 날 녹화했다고 돼 있어요. 이 프로그램 이름은 경짜장 썰전이라는 건데 윤석열의 윤을 뒤집어 가지고 경이라고 우리가 많이 불렀잖아요. 그래서 윤짜장 썰전을 이제 경짜장 썰전이라고 바꿔서 부른 일종의 시즌 2, 예전에 우리 열린공감 같이 할 때 그걸 시즌 2 방식으로 하는데 맨 앞에 뭐라고 나가냐면 이거는 그냥 믿거나 말거나 식으로 방송하는 거고, 그리고 이 AI 녹음으로 인터뷰가 나간다. 이런 내용까지도 맨 앞에 자막에 떠 있습니다. 그 부분에 이따가 좀 AI 음성 부분은 저희가 따로 좀 짚기 위해서 좀 뒷부분에 얘기를 하고, 당시 5월 10일에 이 4인 회동에 대해서 드디어 취재 첩보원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것도 5월 10일 방송 같이 한번 보시죠.
윤짜장 썰전은 위트와 해학이 담긴 말 그대로 썰 푸는 시간입니다. 즉 믿거나 말거나 이지만 실제로 많은 관련자들의 얽히고 설킨 풍문, 밝힐 수 없는 취재원과 제보자들의 진술을 토대로 만들고 있습니다.
네, 열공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린공감TV 정천수 PD입니다. 저희 열린공감TV의 최애 프로그램 경짜장 썰전 제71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평화나무의 김용민 이사장님, 민주연구원의 최혁진 부원장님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선 취재 첫 번의 이야기를 들어보겠는데 어디까지나 아직까지는 주장입니다.
음,
예, 주장이라는 점을 <laughs> 염두하시고 제발 고소고발 좀 그만하세요.
음, 네.
일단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나도 그 이야기를 들은 게 있는데 4월 4일 날 그 윤석열이 판결 선고 끝나고 4월 7일인가 4월 10일인가 15일인가 그 발언이 정확하지 않았어요. 아무튼 그때쯤 조희대 대법원장하고 좌우상위원장하고 그다음에 김충식이하고 한덕수하고 복잡 비밀이 많아갖고 점심을 먹었다 이러지. 그 자리에서 조희대로 그런 말을 했다는 거야.
이재명 사건 대법원에 올라오면 대법원에서 처리해서 알아서 처리한다. 그런 얘기 했다면서요. 그리고 그때 그 내면서 한 얘기가 다음 대통령은 내 앞자를 하시면서 한번 본다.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네. 자, 방금 네, 네, 네,
<laughs> 그러니까 다시 한번 조희대 그리고 김충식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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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정상명, 한덕수. 정상명이 누구냐? 전 검찰총장이고 이 사람이 주례를 받나 그렇죠?
예, 예.
네, 맞습니다. 네.
아,
윤석열하고 김건희.
예. 자, 방금 들으신 것처럼 첩보원은 지난 4월 4일 헌재의 윤석열 탄핵이 가결되고 얼마 뒤에 조희대 대법원장, 한덕수 국무총리, 정상면 전 검찰총장, 김충식 원장 등이 점심 회동을 했다는 겁니다.
네. 네. 음,
자, 그 자리에 조희대가 이재명 후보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대법원에서 알아서 해결하겠다라는 말을 했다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드디어 저 네 명의 이름을 얘기를 하고 얼굴까지 다 녹취까지 다 공개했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확실히 저 서문은 이제 직접 들었다고 얘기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나도 들은 건데.
네, 나도 들은 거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죠.
네, 네.
그러면 저걸 저렇게 방송을 하기 전에 본인은 뭐 반론을 받겠다고 얘기했는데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 방송을 하기 전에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은 이분 상대로 누구한테 얘기를 들었냐라고 확인을 해서 만약에 이제 이분이 내가 이 얘기를 해준 사람을 도저히 밝힐 수 없다라고 얘기한다면 야, 이분이 왜 그 원 소스를 밝힐 수 없는지 그 얘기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 간접 전원이긴 하지만 이 사람이 왜 어떤 점에서 신뢰할 만한 사람인지 이런 걸 먼저 설명을 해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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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이 사람에 대한 전혀 아무런 설명이 없잖아요.
음,
누군지 이 녹취 제보자가 누군지 부분들에 대한 일체 아무런 설명이 없어요.
네.
그리고 왜 자기는 이 원 소스에 접근할 수 없는지 그 부분들에 대한 설명이 완전히 생략이 된 상태에서 그냥 툭 까진 거란 말이에요.
음.
이걸.
주장입니다. 이랬죠.
예?
그냥 주장입니다.
주장이다.
네.
예.
그렇게만 얘기했죠.
예.
자, 고소하지 마라 그러고.
예.
그건 왜 얘기를 그 얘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뭐 하여튼 그런 부분도 좀 이상해요. 아무튼. 자, 그러고 나서 나흘 뒤에 서영교 의원이 법사위에서 바로 이 방금 들으셨던 이 취재 첩보원의 음성을 국회 법사위에서 틀습니다. 그 부분 같이 보시죠.
제가 제보 받은 거고요. 제가 지난번에 제보 받았어요. 조희대가 윤석열을 만나서 이재명 건이 올라오면 내가 대법원에서 바로 정리해버리겠다라고 했다고. 그래서 조희대 대법원장 답변하라고 했는데 답변이 없어요. 오늘 영상 한번 다시 보실게요. 윤석열 탄핵 이후 정상명, 한덕수, 김충식, 조희대가 4인이 회동했답니다. 이것도 의혹이지만 들어보세요. 제가 말했던 내용과 똑같은 내용이 들려요. 자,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나도 그 이야기를 들은 게 있는데 4월 4일 날 윤석열 판결 선고 끝나고 4월 7일인가 4월 10일인가 15일인가 그 발음이 정확하지 않았어. 아무튼 그때쯤 조희대 대법원장하고 정상명하고 그다음에 김충식이하고 한덕수 네 명이 만나갖고 점심을 먹었다 이거지. 그 자리에서 줄기로 그런 말을 했다는 거야. 이재명 사건 대법원에 올라오면 대법원에서 처리해서 알아서 처리한다. 그런 얘기 했다면서. 그리고 그때 그 대면 산게 다음 대통령은 내 약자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못다. 이렇게.
저는 이 내용은 나중에 들었어요. 제가 제보받은 것은 아주 고위직에 있던 사람이 윤석열과 조희대가 만나서 한 얘기, 조희대 왈 이재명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바로 처리하겠다라고 했다는 얘기를 우리 쪽 의원에게 얘기했고, 그런 얘기를 제가 또한 제보를 받고 이런 과정이 있었는데, 이 내용을 똑같이 정상명, 한덕수, 김충식, 조희대, 이게 사실인지는 모르겠으나 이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녹취로 나와 있잖아요.
말씀대로 되겠 말씀대로.
네. 국회 법사위에서 저게 나오면서 당시에 저희도 이제 그때 저거 아닌 것 같은데 해서 네네.
네. 저 정말 아찔했어요, 저때. 이제 뒤늦게 이제 공개를 하지만 저 녹취가 이제 그 공개되고 난 뒤에 제가 너무 그 아찔해가지고, 야, 저거 검증이 안 된 저 녹취를 어떻게 법사위에서 서영교 의원이 트셨지? 저거는 진짜 잘 모르는구나. 좀 위험한 일을 하셨네 하고 제가 직접 사실 통화를 했습니다.
아, 서영교한테 연락을 하셨군요.
그런데 서영교 의원은 그때까지도 열린공감TV가 저렇게 그 가짜뉴스로, 상습적인 가짜뉴스로 그 지탄을 받고 있는 유튜버라고 하는 걸 몰랐고, 심지어는 제가 열린공감TV에서 있는 줄 알았어요.
아, 강진, 네.
그러니까 저하고 열린공감TV 정천수를 제대로 구분을 하지 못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럴 수 있어요.
예, 예, 예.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열린공감TV 가지고 문제를 제기하니까 처음엔 좀 놀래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 열린공감TV가 이제 과거에도 이런 제보자 음성을 조작을 해가지고 방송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런 녹취를, 열린공감TV의 녹취를 그대로 인용하는 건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
음,
그런 얘기를 그때 했어요. 예, 근데 이제 서영교 의원이 이제 그때 그 얘기를 듣고, 아니 그 강 기자가 그 저기 열린공감TV에서 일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까지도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참 많이 아쉬움이 있던 때예요.
음, 음,
저기 이제 서영교 이제 의원이 이제 근데 왜 저렇게 얘기를 저걸 신뢰할 수밖에 없었냐고 하면은 그 이재명 그 선거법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자기가 그 알아서 잘 처리하겠다라고 하는 이 멘트가 자기가 들었던 내용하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거예요.
음. 처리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보니까 그 중간에 메신저가 이 당시에 민주당 부원장을 했었던 최혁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네. 아까 인사하는 거 보셨잖아요.
그러니까요.
민주당 민주연구원 부원장이라고.
네, 민주당의 부원장, 그리고 열린공감TV는 강진구 기자가 근무하는 곳으로 생각하고 있던 때고, 그 자기가 들었던 제보 내용과 일치한단 말이에요.
네. 음.
조희대의 멘트가. 예, 그래서 이거는 충분히 신뢰할 만한 녹취다라고 생각을 하고, 예, 틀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게 참 지금 생각하면 매우 안타까운.